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아멘. 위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제자들을 출교하고 죽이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제자들을 죽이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자신들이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삼 절에 그 답이 나옵니다. 삼 절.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 안다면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을 죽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 모르니 하나님을 대적하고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나 딴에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다, 열심을 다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방해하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나에게 사랑이 있는가를 점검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잘 안다면 내 안에 사랑이 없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이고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가 판단과 비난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난할 때 우리가 옳고 상대가 틀렸다고 생각하지만 그 배후에는 사랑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판단하는 사람보다 내가 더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라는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기 때문이죠. 내가 가장 큰 계명을 어기면서 나보다 작은 계명을 어긴 자를 판단하고 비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 내 안에 사랑이 있는지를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보다 사랑을 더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기보다 사랑하고 용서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안에 사랑이 없을 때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은 거죠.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하나님 뜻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 안에 사랑이 있는지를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를 위함인지 하나님을 위함인지를 잘 성찰해 봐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박해한 이유는 하나님을 위함이라고 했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지위와 권력을 빼앗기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가룟 유다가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나무란 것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라 자신에게 돌아올 몫이 적어지기 때문이었죠. 우리들도 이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열심히 봉사하고 희생하지만 이것이 나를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을 위함인 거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고 박수받고 싶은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동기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나를 위해 일할 때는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불쾌하고 기분이 나쁩니다. 또한 나를 위해 일할 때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나타나면 기분 나쁘죠. 나보다 더, 나보다 그 사람이 더 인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안 되면 서운한 마음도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 일할 때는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드러나면 되기 때문이죠. 세례 요한은 자신은 예수님의 신발끈을 묶는 사람이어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예수님만 드러나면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누구를 위함인지를 항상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일이 누구의 영광을 위함인지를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 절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앞으로 닥칠 환난을 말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앞으로 핍박과 환난이 있을 것인데 오늘 내 말을 기억하라는 거죠. 미리 예고해 줌으로 대비하게 해주는 겁니다. 예전에 말하지, 말씀하지 않았던 것은 제자들과 예수님이 늘 함께 있었으니 말하지 않았던 것이고 이제는 제자들과 헤어지게 되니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점점 예수님께서 무섭고 두려운 말씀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묻는 자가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자들이 두려운 거죠. 예수님이 자꾸 죽는다는 말씀을 하시고 고난과 환난이 있다고 하니까 묻기가 두려운 겁니다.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을까 봐 두려운 거죠. 하지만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또 피할 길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칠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가는 것이 왜 유익할까요? 예수님이 떠나가야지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보혜사 성령님이 예수님보다 더 낫다는 말인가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한 분이셔서 모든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고 모든 인간들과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모든 인간들 각자에게 임하셔서 일평생 함께 하시죠. 성령께서 우리 각자를 도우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성령님의 도움을 받고 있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이적을 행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능력을 행했습니다. 바울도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적을 행하며 사역을 감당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제 스스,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목회를 제가 하는 게 아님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적으로 제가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고 있느냐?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할 때도, 못할 때도 많습니다. 내 힘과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목회를 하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성령님의 도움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게 훨씬 낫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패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게 힘들고 마음의 평안이 없으며 날마다 넘어지고 염려와 불안도 가득한 겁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의지로는 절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 될 것 같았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우리 힘과 노력과 의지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성령님을 도무지 인정하지를 않는다는 거죠. 거의 없는 분처럼 여기며 살아갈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성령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니 성령님을 매 순간 인정해야 합니다. 그 다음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고 성령님께 자꾸만 물어야 합니다. 물론 아무런 대답을 듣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령님을 인정하고 도움을 청하고 질문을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겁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은 말씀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성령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성공적인 신앙생활의 비결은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을 얼마나 잘 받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당부이죠. 예수님을 믿었으면서도 성령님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이런 자들은 무제한으로 사용하라고 쓴 신용카드를 전혀 쓰지 않는 것과 같은 겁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고 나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 힘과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부족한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성령께서 저희를 주장하시어 성령님 뜻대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